로또 제 1192회차 1등 도전. 지난 1191회차 1등 당첨 번호는 로또 시작 이래 634회차의 4등 한 번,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이제 5등 27분 당첨되었던 번호로 지난 1191회차의 1등 당첨 번호로 추천되었습니다. 당첨자 수는 18명이 나왔는데 수동이 8명, 자동이 9명, 수동 7명이 또 한 복권방에서 다 나왔죠. 그 반자동 1명이 당첨되어 1등 당첨금이 이제 15억씩 분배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제가 방송한 로또 조합장 이제 예상 번호는 A 패턴에서 1번, 4번, 11번, 12번, 20번 이 다섯 수가 적중했고요. B 패턴에서는 1번, 11번, 20번, 41번이 추첨되었고, 그 다음에 중복수, 지난번에 이제 추천한 중복수 중에는 1번, 11번, 20번 이 세 수가 당첨되었습니다. 중복 출연수로만 이 조합을 해도 5등이 꽤 다수 나왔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동일 구수로는 이제 1번과 11번이 나왔는데요. 1번과 11번이 이제 동일 구수로 추첨되었습니다. 3, 4, 5등, 이제 3등도 다수가 이제 당첨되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당첨되신 분들 중에 제가 무료조합으로 전송해 준 무료조합으로 이제 당첨되어 가지고 로또 뭐 구매 이래 처음으로 많이 당첨되었다고 박명모 씨 등 몇 분께서 이제 커피값 하시라고 후원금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제 1192회차 1등 도전은 집 근처 복방에서 문 열자마자 첫 번째로는 1번으로 구입했습니다. 1번으로 구입한 자동복표 이제 5조합 30수로 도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제 로또 1등 도전 평생조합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국내에서 로또가 도입되기 전인 1994년 북미에서 처음 접하였습니다. 이에 이제 강산이 세 번 변한다는 30여 년의 인생 황금기를 로또에 몰입하였습니다. 20년 전엔 우리나라 이제 복권 시작 이래 20년 전이죠. 20년 전, 22년 됐는데 20년 전에 로또 1등 당첨 비결이라는 책을 집필해 가지고 3,000권을 발행해 가지고 모두 15일 만에 모두 매진된 그런 매진된 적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로또 연구와 분석에 몰두해온 바 결론을 최근에 내렸는데, 분석은 분석일 뿐이지 일종의 이제 통계 자료에 불과하며 이를 토대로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서는 단 한 개의 번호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을 최근에 와서야 결론을, 그러니까 이제 경지에 도달한 거죠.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그 30년 동안에 1등 당첨을 1년에 이제 10번 이상도 할 수 있는 패턴과 조합 시스템을 완벽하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소액이 아니고 어느 정도 금액이 투자되어야 되는데, 일정한 금액을 투자하려면 최소 회원 조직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여의치 않고 하여 이제 각자 1등, 개개인이 1등 정복할 수 있는 정통 주역 사주, 즉 이제 각자의 사주로 누구나 일생에 세 번 오는 기회, 그 대운이라 그러죠. 세 번 오는 대운 시기와 일치할 때 도전하는 방법뿐이라고 판단하여 제가 이제 직접 딸의 사주로 천 몇 회야? 딸의 사주로 이제 1189회차부터 제가 이제 실행했습니다. 실행에 들어갔는데 지금 3회차 구매 중인데, 공교롭게도 첫 해 이제 할 때 4등 2매, 자동 이제 8수 6조합으로 16매를 했는데, 4등이 2매, 5등이 이제 8매 이렇게 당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9회차는 두 수밖에 안 들어가고 꽝이 났고, 이번 회차도 두 수밖에 안 들었습니다. 아주 꽝이 났는데, 그러나 1100, 몇 회차야? 89회차에 이제 당첨이 된 금으로, 당첨된 금으로 여하튼 10번 도전할 수 있죠. 이제 3번 만에 14만을 이제 수령했으니까, 환급 받았으니까요. 더불어 이제 도전하는, 각자 사주로 도전하는 방법뿐인 최선의 방법인데, 제가 직접 딸의 사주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 마니아들께서도 더 이상 로또 연구와 조합하시느라고 매주 애간장 녹이며 조합하고 고민하실 필요 없이 그 막대한 시간과 정신적 고통을 받으실 필요 없이 하시는 일에 이제 전념하시면서 로또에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는 일에 전념하시면서 대운 시기가 대운 시기라는 건 쪽 이제 일생에 세 번 기회를 말하는데요. 도래하실 때까지 본전율 유지 또는 재테크를 하시면서 마니아님들의 사주로 제가 이제 평생 조합을 구축하여 드립니다. 신청 방법 안내는 반드시 이제 문자로 010-5649-1725번으로 성함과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은 자세한 안내서와 더불어 이제 그 로또 전문 분석가 및 영리 맑은 무속인 스님 역학도님께서 추천하신 예상 번호들을 제가 구축한 1등 당첨 조합 시스템에 적용한 예상 조합을 평생조합 신청 안내서와 함께 무료로 전송하여 드립니다. 자, 그럼 제 1192회차 1등 도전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1등 당첨의 긍정적 에너지가 솟구칠 겁니다. 자, 이 게시판을 보시면은 왼쪽 제가 이제 1등으로 구입했습니다. 왼쪽 이제 목표 동네에서 구매 문 열자마자 1등으로 1번으로 이제 구입했는데, 이 자동 5조합 30수 중에 중복 출연한 수 1번, 4번, 10번, 14번, 31번, 1번이 3번 출연했고요. 10번도 3번 출연했습니다. 중복수가 이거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A 패턴과 이제 B 패턴으로 두 패턴을 이제 추천하는데, A 패턴은 보면은 1번과 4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당첨되었던 번호고, 그리고 1번, 2번은 2년, 최근 2년 동안 12번밖에 당첨되지 않은 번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속 미당첨 이제 7위고요. 3번 같은 경우는 최근 100개차 기준 해가지고 20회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 100개차 기준 제일 많이 당첨되었던 번호입니다. 5번 같은 경우는 연속 3개월째 미당첨, 당첨되지 않고 있고, 15번 같은 경우도 연속 2개월, 지금 8주 동안 당첨되지 않고 있습니다. 18번 같은 경우는 11주 당첨되지 않고 있고요. 30번 같은 경우는 연속 15주째 이제 미당첨되고, 미당첨 순위로 보면 이제 3위입니다. 3위고, 34번 같은 경우는 미당첨 연속으로 21주, 약 5개월째 당첨되지 않고 있습니다. 요즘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중복 출연수는 1, 4, 지난번에 지난 91회차에 이제 1191회차에 당첨되었던 번호이고, 10, 14, 31번인데 중복 출연수는 지난 회차에는 중복수 7수 중에 3수가 이제 당첨되었고요. 이 중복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복 출연수는 이번 주에도 한 수 내지 두 수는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이런 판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B 패턴에 가서는 이제 중복 출연수 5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2년 동안 제일 당첨이 적게 되었던 번호 6번호하고, 그 2년 동안에 이제 제일 많이 당첨된 번호 6번호, 그 다음에 2년 이내에 이제 연속, 2년이 아니고 연속으로 지금 현재 1192회차 기준으로 연속으로 미당첨되었던 번호 6번호 이렇게 해가지고 중복수 포함해가 24수로 이제 B 패턴으로 예상 번호를 나열을 했습니다. 이 그 복표를 보시면은 동일구수로는 A 자동에서 이제 1번, 31번 동일구수가 항상 출연하죠. 지난번에도 동일구수가 출연했죠. 동일구수와 연속번호는 그 어디서 나오든지 1등 추천 번호 중에 7, 80%가 이상 항상 그 동반해가 당첨이 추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B 자동에 가서는 30번, 40번이 이제 동일구수고, 그 다음에 D 자동을 보면은 이제 25번, 45번 이제 5번 이제 동일구수죠. 그리고 연속번호 출연은 5조합 중 이제 2조합이 출연했는데, B 자동에 가서 이제 40번, 41번이 연속번호로 출연했고, E 자동이 4번에서 5번 이렇게 4번, 5번 예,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B 패턴을 보면은 18번 같은 경우는 100회차 중에 이제 8번 당첨, 최저 당첨 번호입니다. 최근 2년 동안 8번밖에 당첨되지 않는 번호이고, 그 다음에 10번과 36번 같은 경우도 100회차 중에 이거 11번밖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당첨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제 7번, 3번, 6번은 100회차 중에 이제 20회로 이제 많이 당첨된 했죠. 100회차 중에 20회니까 그 5회차 중에 한 번 이제 당첨되었던 번호고, 7번, 3번, 6번이요. 그리고 34번 같은 경우는 5개월 동안 당첨되지 않고 있습니다. 39번은 이제 4개월 동안, 그 다음에 이제 24번 이제 44번 같은 경우는 3개월 동안 당첨되고 있지 않는 번호입니다. 부디 이제 A 패턴이나 B 패턴, A 패턴에서 한 두 게임 정도, 두세 게임, B 패턴에서 한 두세 게임, 중복수 포함해 가지고 두세 게임 정도 선택하여 응모해 보십시오. 뭐 만약에 이 수 속에 6수 이상 포함된다면은 1등 당첨 확률을 확 줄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말씀드렸다시피 평생조합을 구축해 드리니 많이 애용, 안내서는 제가 무료로 신청하시면 안내서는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요 문자로 반드시 요 문자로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하시면 제가 평생조합, 제가 아까도 저도 실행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딸의 이제 사주로 이제 제가 세 번째 도전했는데 한 번이 벌써 당첨돼 갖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 딸이 이제 딸의 이제 운이, 대운이 기회가 돌아올 때까지 저는 계속 밀어붙일 겁니다. 반드시 기필코 1등 당첨되리라 저는 확신하면서 여러분, 마니아 여러분들께 로또에 대한 더 이상, 번호 선택에 대한 더 이상 고민을 하지 마시고, 예, 평생조합으로 도전하셔 보시라고 제가 이제 권유해 드립니다. 이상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